너무 빨리 돌아갑니다. 그리고 수많은 지출이 너무 많아요. 세상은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지출 속에 사는 것이 우리 현 시대의 사회입니다. 한 예로 2000년대 KTX가 이제 국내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일일 생활권 안으로 이제 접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일일 생활권 안에 접어들었던 사람이 옛날에 과거에 그렇게 바쁘게 살았는데 KTX가 생겼으니 일일 생활권 안에 생활을 하고 있으니 그 나머지 시간은 여유를 가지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유는커녕 더 바쁘게 사는 게 오늘날 세상입니다. 아무리 교통수단이 지금 또 파이프라인이라 해가지고 부산과 서울의 거리를 20분 만에 돌파하는 이제 교통수단이 생깁니다. 그러면 사람이 여유가 있을까요? 오히려 더 바쁜 세상이 돼가는 세상입니다. 저 바쁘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우리 신앙생활의 관심도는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쁘게 사는데 내만 여유를 부리며 살 수 있느냐? 아니죠. 다시 말해서 바쁘게 분주하게 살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종교다원주의죠. 다른 나라에서는 종교가 다르면 분열이 일어나고 전쟁까지 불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분열도 일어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갈등이 빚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뭘 뜻하냐? 불교든 기독교든 그 사람이 인정하면 된다. 이거예요. 아, 세상 살기 좋지요. 세상 편하지요. 같은 나라에 형은 불교고 동생은 기독교야. 그런데도 잘 어울리고 삽니다. 이게 결코 좋다고 볼 수 있느냐? 오늘날 보이지 않는 누룩이 이런 모습입니다. 또 한 가지 있죠. 돈이죠. 돈. 물질이죠. 물질은 뭐 지금까지 뭐 많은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물질에 대해서는 뭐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너무나도 잘 아실 거라 봅니다. 이런 오늘날 보이지 않는 누룩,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 뭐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종종 그러하듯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 배를 채울 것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영적 성장의 방해가 뭔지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떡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기 때문에 어디서 다 먹을 것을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사로잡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꾸짖음으로 보아 그들은 어떻게 굶지 않고 먹을 수 있는지 무척 걱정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근심은 6장 25절 34절에 잘 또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하심에 관한 교훈도 대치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떡을 구입할 수 있는 경로는 굉장히 많습니다. 떡을 구입할 수 있는 것, 뭐 여러 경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러면 누구의 떡을 사도 되고 누구의 떡을 사지 않으면, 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을 붙들고 있는 떡장수에게만 사지 않으면 될 것이라, 이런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광야 생활 똑같지요. 그 광야 40년 광야 생활에 만나와 메추라기 끊임없이 풍성하게 제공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비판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들. 그런데 이 제자들 모습도 똑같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4,000명의 먹이신 사건과 5,000명의 먹이신 사건, 그리고 몇 강주리가 남아있다는 것을 언급하시죠. 이 두 사건에 있어서 너희들이 잊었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이적을 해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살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떡을 잊었다라고 그 근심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한심하기 짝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은 제3자의 눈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내용에서 우리는 멀리 떨어져서 제3자 입장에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훈이는 앞으로 살 일이 많고 경제활동을 할 시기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목사님이나 경제활동을 해봤던 사람이에요. 경제활동을 하면 그 달의 월급의 어느 정도의 수준을 수입을 얻지 못하면 발발발 떨어요. 아, 이걸 왜 몇 가렸나. 이 세상 살면서 풍족하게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월급을 받으면 그 월급이 좀 얼마 남는다 그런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사업가들도 맨 마찬가지예요. 몇 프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그대로 그냥 부족하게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너무 큰 금액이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냐? 와, 쩔쩔맵니다. 심지어는 은행가가 대출받아요. 그러면 빚이 계속 늘어납니다. 그런 생활 속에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그 많은 풍성함을 표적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없어서 발발발 떠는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만약 목사님이 지금 현재 통장에 돈이 거의 없다. 과연 편안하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 그때 가봐야 알겠습니다. 좀 솔직히 말해서. 즉 제자들 마음을 좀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데 먹을 것을 구해야 되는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먹을 것에 대해서 못 구해서 난린가 라는 의문점도 가지게 됩니다. 왜? 이전에 이미 4,000명, 5,000명 먹였는데도 불구하고 왜 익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아직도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예수님 알아요.
알고 있는 이상, 예수님을 믿고 있는 이상, 경제적으로 조금 어렵고 부족하고 힘들지만 예수님께서 다 해주시고 풍성하게 이루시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저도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9절에 보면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해요. 이 아직도라는 말은 제자들이 이런 교훈을 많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이적과 교훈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깨닫다. 이 깨닫다는 것은, 이 깨닫다는 말은 이성적 사고 혹은 추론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제자들이 스스로 경험한 것으로부터 교훈을 얻기를 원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표적과 이적과 교훈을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해줬는데도 보고 그 경험에 비추어서 깨닫는 게 없었다는 겁니다. 이성적 사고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새신자 총서 3개월간 쭉 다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사고가 없다는 거예요. 중학생들한테 그만큼 실망하고 또 실망했지만 예수님은 더한 거야 지금. 먹는 거 가지고 익하고 앉아있어요. 얼마나 속 터지겠어요. 그죠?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 마음 얼마나 실망이 컸을까. 저 역시 석 달간을 애들 가리키고 난 뒤에 추론해보고 결과물을 딱 내보고 보니까 지난주부터 계속 이 영적인 상태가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걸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중등부 어린이 사역은 여기 와서 처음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맞는가? 이게 옳은가? 내 스스로 의심할 때가 있어요. 왜? 애들이 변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자, 그 다음 이제 16장 13절 20절 이제 예수님의 전환점이 나타납니다. 정체성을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야, 내가 누구냐 하더냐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부터 나머지 16장 마지막까지는 굉장히 중요함으로 인해서 다음 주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